자, 아이폰 세븐이 도착했습니다. 아이폰 이게 매트 블랙이거든요. 그냥 일반 블랙. 제트 블랙이 제가 원래 주문한 색상이었는데 어, 판매량이 너무 많아가지고 자, 아이폰 세븐을 이제 공개해보도록 하, 하겠습니다. 한국은 시월 이십팔일 날 아이폰이 나온대죠. 어, 두근두근. 어, 씨. 역시 포장 잘 됐어요. 근데 이거 내용은 아마 다른 동영상 보시면 다 아실 거 아니에요. 다 보셨으니까. 그래서 빨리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예. 오. 오. 와, 이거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. 야. 아니, 내용물은 다 아시는 바와 같이 똑같습니다. 뒷면은 뭐 그다 치고 아까 쓰겠나? 아이폰. 제가 지금 벌써 손자국이 났어요. 아, 나 손자국이 벌써 났어. 뭐야, 왜 이래? 어. 이 색깔이 아무리 보호필름 좋은 거 붙인다 그래도 뭔가 달라. 그것도 그렇고. 근데 이제 심카드 필요하대. 씨, 어쩌라는 거야? 아, 근데 얘네는 이거 안 주네? 아니 근데 아이폰 헐, 아이폰 세븐이 심카드 넣는 핀 안 줍니까? 대박. 대박 사건. 아, 이 심카드 넣는 이 핀을 안 줘요. 안, 안 주네. 너무하네. 어, 이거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? 기스 날 것 같아. 어, 그렇지. 깜짝이야. 안 나서 깜짝 놀랐네.